내가 이렇게 사랑을 확증했으니 너도 나의 사랑을 받아주거라. 이게 믿음이잖아요. 그렇잖아요. 이게 믿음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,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하는 것이, 그것이 너무너무 귀하다고 하는 것은 바로 주님의 그 사랑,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 주님의 감동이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왜 그렇게 사랑했을까? 히스기야가요, 자라갈 때 사실은 굉장히 어려움 속에 살았어요. 그는 왕족이었잖아요, 어쨌든. 근데도 이 히스기야가 자랄 때에 그가 25살에 왕이 됐다고 했으니까 이제 그가